안녕하세요, 서리입니다. 제가 시간이 갑자기 있어져서 오늘 지금은 시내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도 언니가 있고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언니가 소개하세요.
어,
그럼 제가 여기는 소개할게요.
지금 이것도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것도 아까 그런 화장 네일 솜인데, 지금 이런 솜이 있고 화장솜이 있었는데, 저는 네일에만 필요해서 네일 솜을 샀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얘도 그냥 아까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샀고, 그다음에 얘는 제가 지금 차갑게 쓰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 알로에베라인데 네이처 리퍼블릭 Soothing and Moisture 알로에베라 92% soothing gel, 이런 지금 soothing gel이에요. 지금 차갑게 쓰는 걸 좋아해서 냉장고에 넣어놨고, 그다음은 이 팩인데, 이런 팩인데 이 팩을 더페이스샵에서 지금 원래 1,000원인데 세일해서 800원으로 샀어요. 지금 이 팩은 지금 블루베리, 그다음은 아보카도, 그다음에 이건 쉐어버터, 얘는 꿀, 그다음에 얘는 녹두예요. 제가 이런 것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런 거에 맞게 샀어요. 그리고 이것도 에뛰드에서 산 건데 지금 이거는 틴트를 샀어요. 틴트 하나를 사고, 그 다음에 아리따움에 가가지고 이거 컬러 lasting 틴트를 샀어요. 그래서 두 개 샀어요. 그런데 일단 컬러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거 두 개, 이걸 다 소개해볼 건데 잠시만요.
아니, 일단은 그냥 해요. 빨리빨리. 일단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급한 상황이 있어서 이렇게 끝낼게요. 그럼 빠이요!